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네이버 쇼핑 신돈축산 유통에서 산 소 깐양과 벌집 깐양 각각 1kg입니다. 깐양의 양은 양이 아니라 소의 위를 뜻하는 단어예요. 소 위가 4개인 건 많이 들어보셨죠. 그중 첫 번째 위를 양이라고 부르고 두 번째를 벌집양이라고 부른대요. 이것이 첫 번째 위인 양입니다. 뭔가 카페트? 후리스 같이 생겼죠.
냄새 한번. 아, 이거 괜찮을까?
다음은 두 번째 위인 벌집양입니다. 살면서 본 벌집 중 가장 불쾌한 비주얼이었습니다. Trippa alla Romana. 이탈리아어로 trippa는 소의 위, alla Romana는 로마식이란 뜻입니다. 이 요리를 처음 알게 된 건 3년 전 댓글 제보 덕분이었는데요. 이후 내장 콘텐츠를 올릴 때마다 신청이 계속 달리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이 이탈리아 트리파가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창자요리였어요. 이탈리아 안에서는 로마 스타일이 가장 유서 깊고 대중적이었고요. 심지어 목요일엔 gnocchi, 토요일엔 trippa라는 속담과 노래가 있을 정도니 근본력이 치사량이에요. 육식인으로서 무조건 해봐야 할 요리였습니다. 육식맨의 세계 요리는 현지인의 현지어 레시피만 참고합니다. 이탈리아어와 파파고와 씨름하며 수십 개 영상을 탐독했고 막스 마리올라라는 셰프님의 영상을 중심으로 레시피를 정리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냄새와의 결전을 치러야 합니다. 씻는 정도로는 택도 없을 것 같아서 바로 뜨거운 물을 동원했어요. 오늘은 이탈리아식으로 냄새를 잡을 건데요. 소금 1테이블스푼, 통후추 반 테이블스푼, 월계수잎 3장, 마늘 5알은 손으로 으깨서 넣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한식 수육과 딱히 다를 게 없죠. Special guest 레몬이 등장합니다. 이탈리아에선 레몬으로 고기 잡내를 잡더라고요. 즙도 슬라이스도 아니고 통째로 다 넣을 줄은 몰랐습니다. 냄새가 빠질 수 있게 뚜껑을 열고 30분 끓이겠습니다. 트리파를 끓이는 동안 채소는 빠르게 지나갑니다. 양식의 삼위일체, 양파, 당근, 샐러리입니다. 세 가지 채소 모두 같은 크기로 다질 거예요. 양파, 당근, 샐러리 한데 모아놓으니 색깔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30분간 끓였습니다. 사실 겉모습은 거의 변하지 않았고요. 향도 <laughs> 그대로고요. 이 향이 국물에 옮겨가서 국물을 버리면 괜찮아졌기를 바라야 되는 그런 거죠.
처음엔 레몬 하나를 태우는 게 아깝다고 생각했는데 끓이고 보니까 레몬 농장을 넣고 싶을 정도로 냄새가 심했어요. 깐양 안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벌집 깐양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내장처럼 생겼습니다.
추악한 용액은 빨리 치우겠습니다. 빨리 버려야 돼. 아우, 냄새. 조금도 발전하지 않았는데 냄새가? 아, 이거 정말 괜찮은 걸까?
두려움을 가득 안고 양을 썰어보겠습니다. 깐양은 후리스 속에 히트텍이 있네요. 두 겹으로 된 구성입니다. 저는 유튜버답게 내장 결이 잘 보이게 떡볶이 떡 정도로 썰어봤습니다. 내장 러버로서 이 비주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요 한 조각 먹어보겠습니다. 큰일 났다. 너무 질겨. 지금이라도 더 얇게 썰어. 야, 안 먹어봤으면 골로 갈 뻔했다.
근데 놀라운 점, 생각보다 역하진 않아요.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벌집 양도 썰어봅니다. 얇게 썰면 벌집이 안 보여서 어쩔 수 없이 이것도 두껍게 썰었어요. 다 손질하고 보니 2kg가 이렇게나 많아요. 솔직히 1kg만 살 걸 후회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트리파 요리입니다. 냄비 바닥에 흥건하도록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요. 아까 다져둔 삼위일체 채소를 넣고 볶습니다. 로마 스타일로 다진 마늘이 아닌 통마늘도 넣었고요. 수분이 많기 때문에 웬만해선 노릇노릇해지지는 않아요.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만 볶으면 됩니다. 이제 깐양과 벌집양도 모두 넣고 계속 볶습니다. 소금 1테이블스푼으로 밑간을 하고요. 날카로운 포인트를 위해 페페론치노를 약간 부셔 넣었습니다. 홀토마토는 2캔을 넣는데요. 국물에 들어가서 뜨거워진 토마토를 으깨는 건 엄청 귀찮거든요. 이렇게 넣을 때 손으로 으깨는 게 훨씬 편합니다. 이대로 조리듯이 90분간 끓이겠습니다. 마무리 토핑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린 쿼터제를 담당할 민트입니다. 로마 스타일은 민트가 필수라길래 사봤습니다. 이것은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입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죠. 이름부터 벌써 로마가 들어간 페코리노 로마노가 좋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먹어보겠습니다. Trippa alla Romana 함께 보시죠.
자, 이렇게 저의 숙원 사업이었던 트리파 만들어 봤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역하진 않을지, 민트의 역할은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연히 벌집부터 가야죠. 야, 정말 징그럽게 생겼네요. 진짜 다 없어졌네요. 아까 그 역한 냄새 다 어디 갔어? 흔적도 안 남았어요. 꼬리꼬탕 어디 갔어? 아, 근데 이건 어떡하냐. 너무 안 씹혀요. 토마토와 채소들이 눌려져서 그런지 내장이 안 좋은 냄새는 완전히 잡혔는데 이 부드러움까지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턱관절 발달에 크게 도움이 되네요. 제가 썸네일 찍는다고 너무 크게 잘랐어요. 훨씬 얇게 썰어야 되나봐. 아우, 설탕 한 톨 안 넣었는데 달아요. 달콤하다 착각이 들 정도로 혀에 감기는 맛있는 소스입니다.
양파와 당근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운 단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고기 플러스 토마토 하면 라구를 떠올리실 텐데 이게 라구 소스 같은 느낌은 없어요. 와인이 들어가지도 않았고 내장을 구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토마토 본연의 맛으로 깔끔하고 상쾌한 스튜입니다. 창자랑 오소리 감투처럼 트리파 조각 자체는 특별한 맛이랄 게 없더라고요. 씹을수록 번지는 약간의 쿰쿰함과 질겅질겅 씹는 식감으로 먹는 거죠. 서민들의 단백질 보충원으로서 씹는 재미가 좋은 식감 중심의 요리였습니다.
이제 턱이 적응을 했습니다. 의견 철회하겠습니다. 더 부드러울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너무 부드러운 음식만 먹었나 봐요. 이 정도는 씹어줘야죠. 어릴 때 이런 음식도 먹어줘야 치아 교정도 덜하고 하는 겁니다. 양파, 당근, 샐러리도 좀 얹어가지고.
또 다르다. 탄수화물하고 겁나 잘 어울리네요. 토마토 요리 답네. 왜 이렇게 진국의 느낌이 있죠? 샐러리가 동양 음식으로 치면 대파 같은 역할이거든요. 샐러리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상쾌하고 시원한 느낌이 있고요. 정확한 비유는 아니라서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자꾸 내장탕이 떠오르는 건 사실이에요. 내장탕처럼 되게 묘하게 해장의 느낌? 얼큰하고 막 개운한 느낌? 그러면서 동시에 약간의 보양의 느낌? 내장 국물 요리만 닿을 수 있는 그 지점이 이 이탈리아 요리에서도 동일하게 느껴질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깐양, 잔디밭같이 생긴 것 중에서는 절반 이상은 잘 씹혀요. 부드러워요. 제가 맨 처음 질겨서 당황하고 이런 거가 오해였습니다. 벌집은 솔직히 그냥 질겨요. 벌집은 정상적으로 먹으려면 이 벌집이 안 느껴질 얇기로 썰어야 돼요. 또 와인 나와줘야죠. 아, 이거 와인과 먹기 굉장히 좋구나. 그러니까 와인과 먹으니까 꿀맛입니다. 제가 2kg나 시켜서 진짜 큰 부위를 먹고 있잖아요. 어떤 부위는 되게 연하고, 어떤 부위는 되게 질기고, 어떤 부위는 되게 향이 옅고, 어떤 부위는 진짜 꼬릿꼬릿해요. 내장이 제 생각보다 엄청 복불복이 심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웬만하면 드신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좀 역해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조각들도 있어요. 저는 그간 많은 이탈리안 요리를 해오면서 토마토에는 바질을 거의 공식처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민트가 들어간 지점이 되게 어색했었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꽤 괜찮아요. 바질하고 기능은 같아요. 전체를 상쾌하게 해주고 토마토를 더 맛있게 끌어올려주는 역할은 같아요. 토마토에 민트가 더 잘 어울리냐는 잘 모르겠고요. 이 내장에는 민트가 잘 어울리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센 향에는 센 허브가 가줘야죠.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것 중 제일 큰 조각입니다. 야, 씨, 이거 씹어질까 모르겠다. 와, 딱 턱에 무리가 옵니다. 자, 이렇게 트리파 많이 먹어봤는데요. 제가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파를 집에서 하시라고 추천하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일반적인 요리 마니아가 하기에는 식감이나 내장 육향이나 위험 요소들이 좀 있어요. 저는 오늘 내장 2kg를 요리했는데요. 1kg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외식으로 드시는 것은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 갔을 때 메뉴판에 트리파 있으면 꼭 한번 시켜보세요. 여러분의 육식 지식이나 이 외식의 저변이 확 넓어지실 겁니다. 이런 것도 한번 드셔보셔야 돼요.
이번 요리를 하면서 내장 요리에 더 큰 관심이 생겼습니다. 맛있는 내장을 먹기 위해 레몬과 민트도 쓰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또 어떤 재료로 시너지를 낼지 너무 궁금해졌어요. 육식맨이 다루었으면 하는 내장 요리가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전부 찾아보고 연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117만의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Thank you!